수고했어.
빨리 나왔지 오늘.
오.
왜?
아니야, 빨리 나왔어.
아니, 빨리 나왔어.
엄청 빨리 나왔어.
빨리 나왔어. 가자. 가자. 슬로건 가져왔네? 네. 어? 아니 자꾸 뭐 가져오지 말라니까?
나 원래 말 안 쳐다.
맨날 갖고 와야지.
유빈아 꽃 받았어? 그 보라색 장미?
어떤 보라색 장미?
나올게요.
파란색 같은 보라색 얘기하는 거죠? 받았어요.
그거 못 줘가지고 매니저님 드렸거든. 들어갔더라고 벌써.
그거 주셨어. 맞아. 그 멤버들 하나씩 주는 거 맞지?
맞아.
받았어. 고마워. 안녕. 아, 고마워.
다음 주에 녹화 없다며.
나 다음 주에 없어, 녹화.
누나 고생 많았어요. 예전에 편지 쓴 거 혹시 봤어?
뭐 봤어.
군대 간다는 거 봤어 혹시?
어?
<laughs> 뭐 두 번 정도 썼을걸?
군대 간다고? 미안하다.
한 번 더 군대 가는 거.
못 본 지 오래됐어.
다 다음 주라서 오늘이 마지막이야. 다음 주.
진짜로?
다음 주에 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조심해서 다녀와.
아쉽게 됐어. 다음 주에 보고 약간 기대했는데.
추운데. 고마워.
그래.
추운데 건강 잘 챙겨. 아이고, 어이구 춥다. 아이고 춥다. 아이고 춥다.
빨리 들고 와, 집에서. 감기 걸려.
집에 갔다 오면 뭐 하는 거야?
네가 제일 춥겠다. 올려.
목도리 없어, 목도리?
목도리 집에 있지.
목도리 하고 나네.
오, 예쁜데.
오늘 예쁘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컨셉이란다. 왜 아야? 딱 봐도 크리스마스인 줄 알아야지. 알잘딱깔센 모르나.
인간 크리스마스잖아.
맞지?
유빈아만 베레모잖아.
아, 정말. 아이, 정말. 오, 너무 추워. 오늘 대박이다. 그치? 아니, 괜찮아. 응. 프리 됐어, 핫팩. 나는 패딩이거든. 따뜻하거든.
지퍼 안 올려도 돼?
지금은 지퍼 올리는 게 더 힘들 수 있어.
손이 없으니까.
관절을 쓰지 않는 것이 나을 수 있어. 아, 선배님이야? <laughs> 선배님! 가셨네. 가셨네. 어머, 선배님. 어머, 자, 자리 체인지. 자리 체인지. 멈춰! 고마워. 멈춰! 우와, 멈춰!
멈췄어, 멈췄어, 멈췄어.
우와! 우와! 오, 나만 추워 춥지? 다 춥지? 왜 이렇게 얇게 입고 왔어? 또 나 오늘 말 안 하려고 오늘도?
유빈이 보니까 안 추워?
아, 그래? 거짓말. 아니, 거짓말.
어떻게 알았어?
추운 거랑 어?
이거 뭐였어?
이거? 그거? 그냥 그거랑 컨셉 비슷하다고 얘기한 건데.
너무 어렵지 않아? 너무 어렵지 않아?
어려워. 아, 그래? 미안. 나
유치나 컨셉인 줄 알았어.
근데 나는 버블로 얘기했어. 버블 본 사람.
예술.
나
봤지.
나 대놓고 얘기했는데. 내가
수진님의 솔로곡만 추천해줬잖아.
그러니까 일부러 발라드 중에 댄스 껴놓은 거야.
생각도 못했어.
그럼 나 여태 노래 많이 해가지고 크리들이 춤 보고 싶다 해서 내가 그거 고른 거야. 잘했어.
미안, 못
잘했어.
아니야.
조금 깜짝 놀랐어.
그러게 위험한데? 나 무서운데?
앞으로
도망가! 도망가!
오오오, 조심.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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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쌤! 쌤, 쌤, 진짜 다 잃을 거예요, 제가? 진짜? 조심히 가세요. <laughs> 엄청 챙겨주셔. 저렇게 말씀하시지만 엄청 예뻐해 주신단다.
예뻐할 수밖에 없지.
맞아.
나 완전 완전 여기 오면 아가야.
아가 맞잖아.
아가 맞잖아.
나 내년이면 28인데?
아가지, 아가지. 우리는
그래도 아가인 게 낫지.
아니, 우리보다
그래.
어. 우리는 뭐가 돼 내년에.
미안. 아니야, 근데 원래 아니 미라클이랑 나랑 친구하기로 하지 않았어?
맞아.
우리 다 친구야.
다 친구지.
아니 너 조용. 너 조용. 너 어려 나보다. 너.
꼰대요?
꼰대? 18? 18은 좀 아니지.
근데 우리한테는 반말해?
맞아.
왜?
좋잖아.
아, 위에는 괜찮은 거야?
내 맘이야.
맞아. 괜찮아?
어?
연상 괜찮아?
연상 괜찮지. 연하는 존댓말 해라.
우리도 친구해줘.
효정이랑 너무 많이 다녔어.
효정 언니?
꼰대 같.
백꼰대.
꼰대지.
언니 효정 언니 꼰대가 되고 싶은데 할 수 없는 것 같아. 내가 볼 때.
유빈이가 한숨 알려줘.
나 장난 아니지. 최효정 나보다 어렸으면 장난 아니지. 효정 언니한테는 얘기하지 마.
유빈이 감당 되겠어?
어? 올려도 되지?
효정 언니는 내가 진짜 싸워서 이길 수 있어.
아, 효정이
그럴 것 같아.
근데 그건 그럴 것 같아.
근데 나도 그럴 것 같아. 왜냐면 일단 언니는 나보다 작거든.
어?
2cm라고 하지 않았어?
아니야?
아, 언니를 위해서 지켜줄게 내가.
매너 있네.
2cm라고 얘기했다? 오케이.
이미 알고 있는데.
효정 언니 실제 키를 나가. 실제 키라고 하면 안 되지.
오!
오늘 미쳤다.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어?
지금까지 방송 키였어.
아니 방송 키는 아닌데 언니가 잰 키 중에 가장 높은 키를 말하고 다니는 것 같아.
어? 원래 그런 거 아니야?
어? 그래? 아니야, 난 정직하게 나는 그때 딱 잰 걸로 크리들한테 딱 보낸 걸로 여태까지 살아.
아침에 쟀어?
아니요.
아니야?
나 그 스케줄 끝나고 내가 크리들이 자꾸 나보고 키 작다 그래가지고 내가 그 스케줄 끝나자마자 매니저님한테 회사 가야 된다 그래가지고 내가 가가지고 찍은 거야.
알았어.
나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니야.
나 키, 나 그렇게 안 작은데.
안 작아, 안 작아,
안 작아.
너무 크다, 너무 커.
눈물 안 나는데 콧물이 난다. 나 그렇게 안 작아. 어떡하냐, 추워서.
아, 초코 마셔.
핫팩 좀 있나? 핫팩 좀 있나? 그래, 아가 좀 보자. 아가 좀 보라. 너무 추워 보여.
핫팩 있어.
아가?
있어?
유빈이 있어서
핫팩 챙겼어?
별로 안 추워서 안 추웠어.
미안해, 좀 버릇없긴 한데 주머니에 손 좀 넣고 있을게.
괜찮아, 괜찮아.
유빈이 따뜻하면 우리도 따뜻해.
잠그는 게 더 힘들다니까. 이거?
다 정리해서 손에 넣어.
그래. 아가 좀 보자.
조심해. 귀여워.
오, 조심.
일단 받았어. 근데 추워서 나 먼저 가는 게 낫지 않아?
유빈이가 추우면 가.
유빈이가 추우면 가도 돼.
아니, 나 말고.
우린 계속 여기 있을게.
하나도 안 추워.
괜찮아.
우리 3시간도 있어.
맞아.
왜 그렇게 얘기해? 속상해.
유빈아, 곧 노래 나오네.
아니, 가지 말라고 할 줄 알았어.
유빈아, 오늘 나올 곡을 선공개할 생각은 없어?
노래?
라떼 한 잔에 한 잔을 좀 미리 불러주면 안 돼?
여기서?
네.
가수잖아.
한 번만 불러주면 안 돼?
어머, 애기.
어머, 애기다. 귀여워. <laughs> 밥을 똑같이 잘랐네, 오빠랑. 귀여워. 너무 귀엽다. 여기서 여기? 여기 KBS 앞에서요?
짧게, 예. KBS 앞이니까.
아, 버스킹 하듯이. 선생님들 분위기 그렇게 잡지 마요.
선생님들 해줄 것 같지만 안 해줄 거야.
유빈이가 불러주면 따뜻해질 것 같은데.
아, 또 내적 고민하게 하네 또.
아, 따뜻해지고 싶다.
아,
아, 따뜻해지고 싶다.
아, 춥다. 내적 고민하게 하네 또.
아, 유빈이가 불러주면 따뜻할 것 같은데.
아, 손 시려. 아, 라떼 마시고 싶다.
그럼 나 노래 부르고 갈래. 왜냐면 나는 창피하거든. 나 뭐지? 가사? 어디가 공개됐다 그랬어?
거의 다.
다 나왔다고?
많이 나왔던데?
덜덜 떨면서 한번 해볼게. 달달달달달달. 잠깐만, 잠깐 부담스러워. 잠깐만. 오. 자, 다 같이 손에 들고. 잘해주지 마, 날 예뻐하지 마. 네가 말하던 그 여잔 아니지만 사랑해줄래, 변하지 말아줘. 지금처럼 날 사랑해줘, be with you.
어디가? 갈 거야?
대박.
자, 이렇게 내가 길가에서 노래해주는
최고다!
배유빈 최고다!
배유빈 최고다!
배유빈 폰 미쳤다!
근데 이러면 또 다음 주에 언니 오빠들 놀린단 말이야. 알았어, 조심히 가고 저녁 챙겨 먹어.
알았어.
고마워.
잘 가.
조심히 가.
조심히 가.
조심히 가. 고생했어.
안녕.
안녕.
내려요. 유빈이는 창문 내려. 아, 알아. 근데 손이 이제 시려.
와.
잘 가.
고마워. 조심히 가.
조심히 가.
노래 들을게.
안녕.
고마워.
왜? 아니, 빨리 나왔어. 엄청 빨리 나왔어.
가자. 솔로만 가져왔네? 어? 잠깐만, 가져오지 말라니까? 나 원래 말 안 해.
받았어? 보라색
어떤 보라색?
나올게요.
파란색 같은 보라색 얘기하는 거죠? 받았어요.
그거 못 줘가지고 매니저님 드렸거든. 너 들어갔더라고 벌써.
그거 주셨어. 맞아. 그 멤버들 하나씩 주는 거 받았어.
유빈아.
고마워. 안녕. 아, 고마워.
다음 주에 녹화 없다며.
나 다음 주에 없어, 녹화.
나 예전에 편지 쓴 거 혹시 봤어?
뭐 맞아.
근데 금방 그거 혹시?
군대 간다고?
두 번 정도 썼을걸?
미안하다.
한 번 더 군대 가는 거 없어.
먼저.
근데 다 다음 주라서 오늘이 마지막이라 다음 주 못 보내.
진짜로?
다음 주에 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조심해서 다녀와.
아쉽게 됐어. 다음 주에 보고 약간 기대했는데.
추운데. 그래. 추운데 쓰지 않는 것이 나의 실수. 아, 선배님이야? 선배님! 가셨네. 가셨네. 어머, 선배님. 어머, 자, 자리 체인지. 자리 체인지. 춥지? 더 춥지? 왜 이렇게 얇게 입고 왔어?
안 추워.
말 안 하려고 그래서?
유빈이 보니까 안 추워.
야, 말 좀 해.
거짓말.
아니야, 똑같아.
추운 거랑.
이거 뭐였어?
이거? 그거? 그냥 그거랑 컨셉 비슷하다고 얘기한 거.
너무 어렵지 않아? 너무 어렵지 않아?
일주일 동안 고민했어 이거 뭘까?
그래?
우리 부채가 컨셉인 줄 알았어.
근데 나는 버블로 얘기했어. 버블 본 사람.
예술.
나.
봤지.
나 대놓고 얘기했는데. 내가
수진님의 솔로곡만 추천해줬잖아.
그러니까 일부러 발라드 중에 댄스 껴놓은 거야.
생각도 못했어.
나 여태 노래 많이 해가지고 크리들이 춤 보고 싶다 해서 내가 그거 고른 거야.
잘했어. 미안.
잘했어.
아니야.
조금 깜짝 놀랐어.
그게 위험한데? 나 무서운데?
앞으로.
우리가 뒤로 갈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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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해요.
쌤, 다 이럴 거예요, 제가. 조심 가세요. 엄청 챙겨주셔. 저렇게 말씀하시지만. 엄청 예뻐해 주신단다.
예뻐할 수밖에 없지.
맞아.
나 완전 완전 여기 오면 아가야.
아가 맞잖아.
아가 맞잖아.
내년이면 28인디?
아가지. 우리는.
그래도 아가인 게 낫지.
아유, 우리보다 어려.
아, 그래.
응. 우리는 뭐가 돼 내년에.
미안. 아니야, 근데 원래 아니 미라클이랑 나랑 친구하기로 하지 않았어?
맞아.
우리 다 친구야.
다 친구지.
친구지.
아니, 너 조용. 너 조용. 너 어려 나보다. 너.
친구지.
꼰대야?
뭔데? 18? 18은 좀 아니지.
근데 우리한테는 반말해?
맞아.
왜?
괜찮아.
아, 위에는 괜찮은 거야?
내 맘이야.
맞아.
어?
연상 괜찮아?
연상 괜찮지. 연하는 존댓말 해라.
우리도 친구해줘.
효정이랑 너무 많이 다녔어.
효정 언니?
꼰대 같.
꼰대지.
효정 언니 꼰대가 되고 싶은데 할 수 없는 것 같아. 내가 볼 때.
유빈이가 한 수 알려줘.
나 장난 아니지. 최효정 나보다 어렸으면 장난 아니지.
감당할 수 있어?
효정이한테는 얘기하지 마.
유빈이 감당 되겠어?
괜찮겠어?
올려도 되지?
효정 언니는 내가 진짜 싸워서 이길 수 있어.
오.
멋지다.
근데 그건 그럴 것 같아.
근데 나도 그럴 것 같아. 왜냐면 일단 언니는 나보다 작거든.
어?
오.
2cm라고 하지 않았어? 아니야?
아, 언니를 위해서 지켜줄게.
매너 있네.
2cm라고 얘기했다? 오케이.
이미 알고 있는데.
효정 언니 실제 키를 나가. 실제 키라고 하면 안 되지.
오늘 미쳤다.
지금까지 방송 키야?
장난 아니다.
더불어 올려야 지금까지 방송 키였던 거야?
아니, 방송 키는 아닌데 언니가 젠 키 중에 가장 높은 키를 말하고 다니는 거야.
원래 그런 거 아니야?
아, 그 이하야 그럼?
아니야, 난 정직하게 나는 그때 딱 젠 걸로 크리들한테 딱 보낸 걸로 여태까지 살아.
아침에 쟀어?
아니요.
아니야?
나 그 스케줄 끝나고 내가 크리들이 자꾸 나보고 키 작다 그래가지고 내가 그 스케줄 끝나자마자 매니저님한테 회사 가야 된다 그래가지고 내가 가가지고 찍은 거야.
알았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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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미안해. 나 그렇게 안 작은데.
안 작아.
안 작아, 안 작아, 안 작아.
너무 크다, 너무 커.
눈물 안 나는데 콧물이 나. 나 그렇게 안 작아. 어떡하냐, 추워서.
핫초코 마셔.
좀 있나? 좀 있나? 그 아가 좀 주자. 아가 좀 주라. 너무 추워 보여.
핫팩 있어.
아가?
유빈이 있어서 따뜻해.
별로 안 추워서 안 추웠어.
미안해, 좀 버릇없긴 한데 주머니에 손 좀 넣고 있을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유빈이 따뜻하면 우리도 따뜻해.
이게 더 힘들다니까. 이거?
다 정리해서 손에 넣어.
그래. 아가
조심해.
귀여워.
오, 조심.
일단 받았어. 근데 추워서 나 먼저 가는 게 낫지 않아?
유빈이가 추우면 가. 유빈이가 추우면 가도 돼.
아니, 나 말고.
우린 계속 여기 있을게.
하나도 안 추워.
아니, 괜찮아. 우리 3시간도 있어.
맞아. 왜 그렇게 얘기해?
속상해.
유빈아, 곧 노래 나오네.
귀여워. 아니, 가지 말라고 할 줄 알았어.
유빈아, 오늘 나올 곡을 선공개할 생각은 없어?
아니, 어디가? 노래?
듣고 싶어.
라떼 한 잔에 한 잔을 좀 미리 불러주면 안 돼?
듣고 싶어.
여기서?
네.
가수잖아.
한 번만 불러주면 안 돼?
어머, 애기.
어머, 애기다. 귀여워. 앞머리 똑같이 잘랐네, 오빠랑. 귀여워. 너무 귀엽다. 여기서 여기? 여기 KBS 앞에서요?
짧게, 짧게. 예. KBS 앞이니까.
아, 버스킹 하지. 선생님들 분위기 그렇게 잡지 마요.
개너 기타.
선생님들 해줄 것 같지만 안 해줄 거야.
유빈이가 불러주면 따뜻해질 것 같은데.
막 아, 또 내적 고민하게 하네 또.
아, 따뜻해지고 싶다.
아,
아, 따뜻해지고 싶다.
아, 춥다. 내적 고민하게 하네.
아, 유빈이가 불러주면 따뜻할 것 같은데.
아, 라떼 마시고 싶다.
그럼 나 노래 부르러 갈래. 왜냐면 나는 창피하거든. 나 뭐지? 가사? 어디가 공개됐다 했어?
거의 다.
많이 나왔던데?
덜덜 떨면서 한번 해볼게. 달달달달달달. 잠깐만, 잠깐 부담스러워. 잠깐만. 오. 자, 다 같이 손을 들고. 잘해주지 마, 날 예뻐하지 마. 네가 말하던 그 여잔 아니지만 사랑해줄래. 욕하지 말아줘. 지금처럼만 사랑해줘. Be with you.
어디가?
가지 마요.
갈 거야?
대박.
이렇게 내가 길가에서 노래해.
최고다!
배유빈 최고다!
배유빈 최고다!
배유빈 폼 미쳤다!
배유빈 폼 미쳤다!
근데 이러면 또 다음 주에 언니 오빠들 놀린단 말이야. 알았어, 조심히 가고 저녁 챙겨 먹어.
알았어.
고마워.
잘 가.
수고했어. 조심히 가.
조심히 가.
조심히 가. 고생했어.
안녕.
안녕.
내려요. 유빈이는 창문 내려. 아, 알아. 이게 선이 이제 싫어.
와.
잘 가.
고마워. 조심히 가.
조심히 가.
노래 들을게.
안녕.
고마워.
나예요.
미라클이 너요? 미라클이간다.